나에겐 어떤 어려움이라도 극복할 힘이 있다. 견딜 수 없는 일들이 사람에게 일어나는 법은 결코 없다. 마찬가지로 말이나 포도나무나 돌들에게도 각각 그 자신의 본성에 걸맞는 일들만 일어나는 것이다. 이처럼 모든 사물은 자신에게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일들만 경험하게 되는데 어찌하여 당신은 불평하는가? 우주의 본성은 결코 당신이 견딜 수 없는 일들을 일으키지 않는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당신이 이겨낼 수 있는 것이든지 아니면 그럴 수 없는 것이든지 둘 중 하나이다. 만약 당신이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의 범위 안에 있는 일이라면 불평하지 말고 당신의 이성이 그것을 감당해 나가도록 참아라. 그러나 혹 당신이 이겨낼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에 반감을 나타내지는 마라. 비록 그 일이 당신을 정복했다 할지라도 그것 역시 언젠가는 소멸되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자연은 당신이 참고 견딜 만한 일들은 무엇이든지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힘을 부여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이 나에게 유익할 뿐만 아니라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이기 때문에 참고 이겨나가야겠다고 생각하는 판단 그 자체이다. 어떤 일이 성취하기 어렵게 느껴진다고 해서 그것이 인간의 능력 밖의 일이라고 단정 짓지는 마라. 오히려 쉽게 감당할 수 있고 적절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당신 능력의 범주 안에 있다고 적극적으로 생각하라. 당신은 절대 미래의 일로 인해 번민에 빠져선 안 된다. 그것이 반드시 부딪혀야 할 일이라면 당신은 오늘의 문제에 맞서기 위해 무장한 이성이라는 동일한 무기를 가지고 내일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내 영혼속보다 더 조용하고 평온한 은신처는 없다. 사람들은 때로 시골이나 바닷가 혹은 깊은 산중에 묻혀 살기를 바란다. 당신 역시 이런 꿈을 꿀 때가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공상은 부질없는 짓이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원하기만 하면 자기 자신의 내면의 세계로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자신의 영혼 속보다 더 조용하고 평온한 은신처는 없다. 자신의 내면에 이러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필요할 때마다 명상을 통해 즉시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마음의 평온이란 잘 정돈된 정신이라고 할 수 있다. 내면 세계로의 은신을 자주 활용해 계속해서 자신을 새롭게 하라. 삶의 원칙은 간결하되 기본적인 내용을 포괄할 수 있어야 한다. 그 원칙을 상기하는 것만으로도 모든 번민은 쉽게 사라질 것이며 당신은 별다른 동요 없이 일상의 직무로 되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애초에 예정되어 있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태초부터 당신을 위해 예정된 것들이다. 인가라는 직조물 속에서 당신이라는 존재의 실은 매 순간 구체적인 사건과 얽혀 짜여지고 있는 것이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 그 모든 일들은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 사물을 세심하게 관찰해보라. 그러면 이것이 진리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사건의 연속성 속에는 단지 그 결과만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고 합당한 질서가 내재되어 있는데, 이는 모든 사물에 합당한 권리를 부여하는 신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자연의 활동에 익숙한 사람만이 충만한 기쁨을 누린다. 자연의 섭리에 대해 민감하고 깊은 통찰력을 가진 사람은 대부분의 사물로부터 혹은 그 사물에 부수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 충만한 기쁨을 누린다. 그런 사람은 사자나 호랑이의 포유하는 입모양에서도 화가나 조각가의 예술품을 감상하는 듯한 감동을 느낄 것이며, 그의 사려 깊은 눈동자는 젊은 청춘들의 매혹적인 청춘미뿐만 아니라 노인들의 원숙미에서도 매력을 찾을 것이다. 이런 형태의 경험들은 모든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것은 아니다. 오직 자연과 자연의 활동에 익숙한 사람만이 이런 감동을 느낄 수 있다. 내게 죽음의 순간이 언제 닥칠지 전혀 개의치 마라. 만약 신이 당신에게 나타나 내일이나 모레쯤 내 생명을 거두어 갈 것이다 라고 말했다 치자. 당신이 아주 비굴한 사람이 아닌 이상 제발 내일 데려가지 말고 꼭 모레 데려가 달라고 애걸복걸하지는 않을 것이다. 도대체 내일과 모레 사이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마찬가지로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내일 닥칠지 혹은 수년이나 수십 년 후에 닥칠지 개의치 마라. 잠시 후면 당신의 눈앞에 펼쳐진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 사라져가는 것을 바라본 사람들도 머지않아 같은 길을 가게 될 것이다. 당신은 아주 오랜 장수를 누리고 죽는 노인이나 요람에서 죽는 아기 사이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내가 세상에 머문 시간이 긴들 짧은들 아무 차이가 없다. 당신이 3000년 혹은 3만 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사람은 누구든지 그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살 이외에는 어떤 것도 잃지 않으며 또한 그가 소유한 것도 오직 상실해 가고 있는 현재의 삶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장수를 누리는 삶이나 단명한 삶이나 결국은 마찬가지일 뿐이다. 왜냐하면 현재라고 하는 시간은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지만 한번 지나가 버린 시간은 더 이상 우리의 소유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잃게 되는 것은 덧없이 지나가는 순간뿐이다. 아무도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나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를 잃을 수는 없다. 어떻게 소유하지도 않은 것을 잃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언제나 두 가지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첫째, 만물은 태초부터 반복되는 형태를 가지고 주기를 거듭해왔다. 그래서 이 동일한 광경을 당신이 100년, 200년, 아니 영원히 관조한다 할지라도 달라질 것은 없다. 둘째, 아주 오래 살다 죽은 사람이나 아주 일찍 요절한 사람이나 그들이 잃게 되는 것은 정확하게 같다. 두 사람 다 오직 공통적으로 소유하고 있던 현재라는 것만을 잃을 뿐 그가 소유할 수 없는 그 밖의 것은 잃을 수도 없다. 내면의 움직임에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여라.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마음속 생각에 대해 무관심하다고 해서 불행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자신의 마음속 움직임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불행해진다. 자신의 내면을 파보라. 거기서 선의 샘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계속 파보라. 그러면 그 샘물이 흘러넘치게 될 것이다. 오늘 나는 온갖 번뇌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다. 아니, 내 자신 속에 있는 온갖 번뇌를 몰아냈다고 하는 것이 옳겠다. 왜냐하면 번뇌라는 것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존재하는 것이므로 바로 내 사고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남의 평가보다는 스스로의 자신에 대한 평가가 소중하다. 당신은 한 시간에 몇 번씩이나 자신을 저주하는 사람에게서라도 칭찬을 받고 싶은가? 스스로 즐거움을 찾지 못하는 사람을 당신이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자신의 거의 모든 행동에 대해 후회나 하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에게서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 인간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사랑하면서도 정작 자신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는 자신의 생각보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참으로 의아한 일이 아닐 수 없다. 만약 어떤 사람에게 신이나 현자가 나타나 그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의도를 즉시 드러내도록 명령한다면 그는 그것을 단 하루도 견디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도 우리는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내가 나를 판단하는 것보다 더 존중하고 있다. 내 이해관계의 척도로 누군가의 선악을 논하지 마라. 당신의 의지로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좋은 일이 없다고 해서 혹은 나쁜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당신은 분명 신을 원망하게 될 것이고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악감정을 가지거나 당신의 실패나 불행이 다른 사람의 탓은 아닌지 의심을 품게 될 것이다. 사실 우리는 매사에 자신의 이해관계의 척도에서 선악을 규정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지르며 살아가는지 모른다. 그러나 우리가 선악의 판단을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 문제들에 국한해 엄격히 적용한다면 우리가 신에게서 잘못을 찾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적대감을 갖는 일 따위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와 똑같아지지 않는 것이 가장 고상한 형태의 복수다. 다른 사람이 내게 잘못을 저질렀는가? 그것은 당신과는 무관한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해결하도록 하라. 그의 기질과 행동은 어디까지나 그 사람의 문제이다. 내가 생각해야 될 문제는 우주적 본성이 나에게 부여한 바를 지금 가지고 있는가이며 내 자신의 본성이 내게 행하도록 요청하는 바를 충실히 따르고 있는가이다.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화가 치밀 때는 즉시 자신을 돌이켜보고 나에게서도 이와 유사한 점이 발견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라. 나 역시 부와 쾌락, 명성과 같은 것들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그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행하도록 강요된 것일 뿐, 그 밖에 그가 달리 취할 선택의 여지가 무엇이 있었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될 것이고 당신의 분노도 이내 진정될 것이다. 당신이 할 수만 있다면 그에게 잘못을 강요하도록 하는 바로 그것을 제거해 주도록 하라. 가장 고상한 형태의 복수란 자신에게 대적하는 사람들과 똑같아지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때는 나는 왜 그것이 잘못됐다고 확신하는가를 생각해보라.
그런 다음 설사 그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가 이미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고 손톱으로 자기 얼굴에 선명한 자국을 남길 만큼 철저히 자신을 꾸짖었을지도 모르지 않는가 라고 생각하라. 악한에게 절대 나쁜 짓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무화과나무가 그 열매에서 그 독특한 즙을 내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같고, 갓난아기가 울지 않고 말이 말울음소리를 내지 않으며 그 밖에 인생에서 필연적인 것들이 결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마찬가지다. 바탕이 악한데 행동이 어찌 달리 나올 수 있겠는가? 그래도 여전히 그 잘못에 화가 난다면 그 사람 자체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는 모래알과도 같은 존재다. 거대한 우주의 장엄함을 생각해보라. 그 속에서 당신이 차지하는 부분은 얼마나 미미한가. 무한의 시간을 생각해보라. 당신에게 할당된 시간은 그저 휙 지나가 버리는 찰나에 불과하다. 운명의 섭리를 생각해보라. 당신은 그 안에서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가. 당신은 전체 안에서 오직 한 부분에 불과하며 당신을 낳아준 자연으로 사라질 존재이다. 당신은 우주의 창조적 이성으로 다시 한번 변화되어야 할 존재이다. 사후의 평가에 집착하는 인생은 너무나도 덧없다. 인간은 세월의 현재라는 순간 속에서만 살아간다. 그 밖에 나머지 인생은 과거 속으로 사라져 버렸거나 아니면 아직 다가오지 않았다. 유한한 인생이란 이렇게 미묘한 것이며 단지 지구의 작은 모퉁이를 살아갈 따름이다. 그토록 뜨거운 찬사를 받고 명성을 누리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싸늘한 망각의 늪에 묻히고 만 것이 그 언제던가. 그 찬사를 보낸 이들 역시 우리의 눈앞에서 사라진 지 얼마나 오래던가. 가장 오랫동안 남는다는 사후의 명성 또한 사소한 것이다. 비록 그것이 신속하게 사라질 가련한 인생들에 의해 전해진다 하더라도 그들은 자기 자신의 일조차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어찌 오래전에 죽은 사람의 일을 기억할 수 있을까? 사후의 명성에 집착해 번뇌하는 사람은 자신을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 역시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자이다. 활활 타올랐다가 이내 사그라져 버리는 불씨처럼 시간의 흐름 속에서 기억의 마지막 불꽃도 결국에는 소멸되고 만다. 설사 당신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든지 그들의 기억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당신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무덤 속에 있는 당신에게 명성 따위는 분명 아무것도 아니다. 심지어 당신의 살아생전에조차 약간의 도움을 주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사람들의 칭송이 가져다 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장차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에 집착하고 있다면 확실히 당신은 자연이 오늘 당신에게 베푼 은혜를 거절하면서 허송세월하고 있는 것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로마 제국을 20년 넘게 다스렸던 16대 황제로 로마 제국의 중흥 시대를 이끌었던 오현제의 마지막 황제이기도 하다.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이기도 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원래 노예였던 스토아의 철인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명심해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로마에 있을 때나 게르만족을 치기 위해 진영에 나가 있을 때 스스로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내용을 그리스어로 꾸준히 기록했다. 그 결과물이 바로 명상록이다. 이 책은 오늘의 성취보다는 내일의 변화에 주목해야 할 만큼 급격한 변화의 시대를 살아가는 고독한 우리들에게 불멸의 고전이자 굳건한 인생의 지침서가 되어준다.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삶과 죽음에 대한 바람직한 태도는 무엇인지, 변하지 않는 세상의 본질은 무엇인지 등을 들려주고 있어 곱씹고 음미하면서 책장을 넘기게 될 것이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를 잃어버리고 있다면 이 책을 읽어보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과연 로마 제국 시대의 사람인지를 의심하게 될 정도로 현대인들을 위한 날카로운 조언이 곳곳에서 우리를 겨냥하고 있음을 단박에 알아차릴 수 있을 것이다.